네, 개신교 140주년 기념 청년 비전 토크 콘서트 Going Up! 오늘 아주 정말 귀한 분들을 모셨거든요.
드디어 오시나 보다. 아펜젤러 선교사님이신 거예요?
반갑습니다, 선교사님.
진짜 신기하다.
와우, 반갑습니다. 믿음의 후손 여러분.
되게 소름 돋아.
아니, 근데 지금 살아계신 것 같아요.
이런 걸 격세지감이라고 하죠. 조선은 은둔의 나라였는데 이런 기술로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되었고,
격세지감.
선교사님과 대화할 수 있어서 와우, 어메이징입니다.
제가 처음 조선에 왔을 때 김치가 너무 매웠습니다. 조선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서양 도깨비라고 불렀습니다. 조선 사람들과 마음 하나 되기 위해 조금씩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전설적인 선교사님과 함께 사역을 하셨잖아요. 선교사님도 혹시 그런 질투심이나 그런 마음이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너무 예리한 질문입니다. No, never 하면 너무 노잼이죠.
나요?
화면 띄워주실 수 있습니까?
랄라.
실수는 뭐?
뭐예요?
K-pop 같은 존재였던 거죠.
네.
각자 좀 해보셔야 돼요. 와.
혹시 뭐 질문 있으실까요?
감리교회는 이렇게 지치고 힘들어하는 청년들을 위해서 어떤 계획들 준비하고 계십니까?
성령한국 청년대회 아시아라고 하는 대회를 열었을 때에 함께 모여서 찬송하고 말씀을 들고 기도했던 귀한 경험들이 있습니다.
크리스천 청년들에게 한 말씀 좀 부탁.
오늘 할 수 있는 일에 충실하십시오. 청년 여러분, 불편하다고 자리를 떠나지 마십시오. 부르심이 있다면 그곳에 머무르십시오. 그 자리에 열매 맺게 하십니다.
어떤 삶을 살고 싶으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한국 교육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라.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의 손 놓지 않거든요. 하나님과 동행하셔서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의 꿈들을 이루어가시는 그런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한국교회여 복음 안에 Going up! 네, 감사합니다.